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하러 노력하는 남자 가디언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디아루가 지난번에 포켓몬스터 디피 디아루가에 이어서 어, 드디어 기라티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난번에 투표를 진행했는데 어, 소울실버와 기라티나 중에서 무엇이, 무엇을 하면 좋겠냐는 질문에 기라티나를 지지하신 분들이 많아서 기라티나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흠, 잘 왔다. 포켓세계에 온 것을 환영한다. 또 그분이겠죠? 역시나 그분이군요. 내 이름은 마 박사. 모두가 포켓몬 박사님이라 부르고 있단다. 그건 그렇고 자네는 모험이 처음인겐가? 아니요. 그럼 이것저것 가르쳐주마. 아, 필요 없어요. 괜찮. 이 세계에는 포켓몬스터, 줄여서 포켓몬이라 불리는 신비한, 신기한 생명체가 도처에 살고 있다. 녹화 방송입니다. 여기에 몬스터볼이 있다. 참고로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고요. 나, 나, 어, 월, 수, 금, 토 아홉 시에 생방송 진행하니까 생방송 보러 와주세요. 잠시 몬스터볼 가운데 버스트를 눌러보도록 하거라. 꾹. 양 포켓몬. 유롭. 우리 인간은 포켓몬과 사이좋게 살고 있지. 함께 놀기도 하고 힘을, 힘을 합쳐 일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포켓몬끼리 싸우게 하여 유대감을 돈독히 다지기도 하고. 나는 그런 포켓몬들을 자세히 알기 위해 연구하고 있는 것이란다. 아이고, 그러시군요. 대단한 일을 하시네요. 그건 그렇고 이제 슬슬 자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지. 호, 이제서야 궁금하시는구만. 자네 남자인가 아니면 여자인가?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여자. 뭘로 할까요? 남자요, 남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남자로구나. 예. 자네 이름은? 제 이름은 가디언이죠. 가디언. 타다. 가디언입니다. 가디언이로구나. 이해해. 음, 가디언이라고 하는가. 좋은 이름이구나. 여기 있는 이 소년은 자네의 친구였지. 어, 친구가 있었어. 그의 이름도 가, 원래 원래 게임 그 뭐냐 애니메이션 상의 이름은 용식이에요. 네 이름은 네 이름은 너의 이름은이라고 적어볼까? 지난번에 제 친구 이름이 피용신이었거든요. 성이 피씨였고 이름이 용신이었는데, 그래, 트와이스라고 해석사. 트와이스 노래를 듣고 왔으니까 네 이름은 트와이스다. <laughs> 트와이스 말고 그 투둥이라고 할까 그냥? 그래, 그러자. 트둥이. 가자. 트와이스가 남자의 한 명의 친구랑 싸우기나 하고 불쌍한 진화도 안 한 약한 아이를 싸우게 할 수, 아, 아니. <laughs> 트둥이라고 네 이름이 맞는가? 그럼요. 이 트둥이라는 친구가 있죠. 그럼. 가디언! 이제부터 너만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거기서 너는 여러 포켓몬이나 많은 사람들과 만나 뭔가를 발견하게 되겠지. 그럼요. 그럼 포켓몬의 스타의 세계로 이키마스! 갑니다. 쪼롱초롱.
게임 소리 근데 잘 들리시잖아요, 여러분들? 우리들의 주변에는 언제나 포켓몬이 있다. 그 의미를 생각하며 삽시다. 이상 관동지방에서 신호지방으로 돌아오신 마박사님의 말씀이셨습니다. 게임 소리 잘 들려요? 약간만 올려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래도 약간만. 오케이. 지금까지 특별방송 마박사님께 물어봅시다를 전국 네트워크에서 축복티비 방송국이 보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 채널에서 또 만납시다. 와, 방송 끝. 아, 깜짝아, 씨. 아, 씨. <laughs> 아씨. 아. 아. 아, 심장 아파. 아씨. 야, 천, 천천히 와라, 천천히. 아우, 놀라라. 잠시만요. 아씨, 놀래라. 트, 트둥이 있구나 있었어. 어이, 가디언 지금 티비 봐서 봤겠지. 마법사 선생님이라고 포켓몬 연구를 하고 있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지. 그렇다는 건 포켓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부탁하면 우리들한테 틀림없이 포켓몬을 주실 거야. 다짜고짜 부탁하면 말을 안 되지 않을까? 어, 니건 새로운 빛이냐? 에, 그러니까 뭐였지? 그래 그래, 마법사님께 포켓몬 받으러 가는 거야. 다짜고짜 쳐들어가면 안 주실 것 같긴 한데. 참 얘도 싹 수가 없어. 어. 난 마을 밖에서 기다릴게. 알았어, 가디언. 늦으면 벌금, 벌금 백만 원이야. 아씨. 위가 있다. 리모컨 형식의 컨트롤러다. 이렇게 홍보를 하다니 대단해. X 버튼을 누르면 빨, 메뉴가 열린다. 메뉴 설정 들어가서 빠르게 하고 닫는다. 옙. 여기서 배그가 들어갈 리가 있겠나요? 저, 저런 자판으로 되어 있는데. 엄마 안녕. 가련아, 아까 트둥이가 돌아왔단다. 네, 저도 봤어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만 아주 급한 일인가봐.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아, 뛸 수가 없어. 아, 느려. 맞아, 가디언아. 풀스에 들어가면 안 된단다. 요새 포켓몬이 달려드니까 내 포켓몬이 있다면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그럼 다녀오라. 아, 근데 그건 다르긴 하다. 보통 때와는 약간 다르긴 하네요. 다른 게임들 가면은 이제 저희가 직접 포켓몬 그 뭐죠? 그 박사님네 집 가가지고 포켓몬을 고르는데 여기선 저희가 뭐 디아루가 펄가에서는 저희가 그 가방 놓은 거에서 마음대로 포켓몬 훔쳐가, 아, 물론 포켓몬이 튀어나와서 그걸 방어하려고 포켓몬 사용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게 있었고, 이번에는 그 우리가 직접 그냥 싹, 싹수 없이 들어가는 거잖아. 꽈당.
엄마 머리 위에 파란색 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기분 탓이에요. 뭐야? 어라, 너 가디언이잖아. 이봐, 마법사님 만나러 갈 거야. 빨리 와. 짝손, 아니. 아, 깜빡한 게 있다. 얘 때문에 저는 이 방, 이 얘네 집까지 굳이 들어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트둥이야, 엄마. 아, 가디언이니? 차, 트둥이 찾아왔구나. 크게 방금 나갔었는데 더 넓어야 돼. 정말 가만히 있지를 않는구나. 누굴 닮아서 저럴까? 아버님이나 어머님을 닮았겠죠? 가방이랑 모험노트들 들고 와볼까? 오, 가디언! 도로에서 기다릴 테니까 늦으면 벌금 천만 원이야? 그새 열 배가 뛰었어? <laughs> 세상에. 니도 위에 있네. 똑같은 피씨에. 뭐가 달라? 어머니, 그게 애랑 또 밖으로 뛰쳐나가다. 나 벌써 이벤트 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네, 김원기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야, 엄마. 늦었잖아! 자, 마법사님 먼 곳에 가자. 포켓몬 튀어나오면 안 돼. 뭐야, 풀숲에 들어가지 마! 뭐야, 풀숲에 들어가지 마! 라고? 괜찮아, 괜찮아. 포켓몬이 없어. 괜찮아. 나한테 생각 있어. 알겠냐? 포켓몬 풀숲에 들어가면 야생 포켓몬 튀어나오겠지? 하지만 그보다 더 빨리 다음 풀숲에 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가면 야생 포켓몬을 만나지 않고 잼모리 마을까지 네, 갈 수 있는 거지. 그럼 따라와. 근데 막상 그렇게 달리면 더 포켓몬 자주 나오지 않냐? 그럼 간다. 시작. 기다려. 어, 기다리라고 하니까 기다리네. 오. 너희들 포켓몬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데 풀숲에 들어가는 건 무슨, 도대체 무슨 짓이야? 아, 얘가 있어요. 저 말고. 왜 나한테 그래? 저저저저저저저. 있잖아, 가디언 이 사람 마법사님이잖아. 왜 어째서 왜 여기 있는 거임? 그들은 포켓몬을 갖고 싶어서 풀숲에 들어가려고 했던 것인가? 아니, 나를, 아니, 관심법이 있으신가? 두루루루루레. 응, 뭘 하는 녀석들이지. 딱 봐도 사람, 그 트레이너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포켓몬과 만나는 것으로 그들의 세상은 바뀌겠지. 내가 그 기회를 주어도 괜찮을까? 어차피 주실 거잖아요. 굳이 뭐 선택지를 주-, 선택지를. 너희들은 정말 포켓몬을 좋아하느냐? 예, 아니요. 예? 나도, 나도 포켓몬 아주 좋아해요. 다시 한번 물어보겠다. 너희들은 정말 포켓몬을 좋아하느냐? 뭘 하는, 뭐 하는 거야? 백 번 물어도 같다니까. 나도 이 녀석도 백 번이고 대답할 수 있다고요. 포켓몬을 아주 좋아한다고. 그치, 가디언? 아님. 아, 아니, 아니. 아이고, 좋아라는, 음, 아니구나. 뭘 하는 거야? 그치, 가디언? 아니?
에라이. 답정너잖아. 포켓몬들 지나지 않고 풀속에 들어가려 위험한 짓을 하는 인간이 포켓몬을 지나게 되면 무슨 실수를 할지 거... 아, 얘가 그랬다니까. 왜 나한테 그래. 나 안 건너갈 생각도 안 했다는데. 아라씨. 하여간에 이런 놈, 이런 놈이랑 같이 있으면 아, 나만 욕먹어요. 난 괜찮으니까 이 녀석한테는 포켓몬 주세요. 올, 나 니 욕했는데. 왜 들어간 건 나였으니까. 아싸. 감사. 하나 못하는 짓이고. 아무튼 알았다. 너희들 포켓몬 너희들에게 맡기마. 아, 쟤한테 주지마. 쟤랑 싸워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쪽에 너희들은 시험하는 짓을 해서 미안하구나. 하지만 돈 다시 터무니없는 짓은 안 한다는 약속을 받아야겠다. 그럼, 그럼 어떻게 된 거지? 아, 박사님, 호수에 가방 놓고 가셨어요. 어머, 무슨 일 있었나요? 오, 빛나야 덕분에 살았구나. 마치 이들에게 포켓몬을 맡길 참이었단다. 네? 실제로 포켓몬인데 막, 막 포켓몬인데 저도 괜찮아요? 왜 우리가 뭐 어때서? 음, 우리들은 포켓몬과 함께 살아가고 있단다. 사람에게는 각각 포켓몬과 만나야 할 때가 있고 함께 걸어야 할 세계가 있다. 그때에게는 오늘이 그때다. 여기가 그 장소인 것이다. 아, 제발 나도 평범하게 그 박사님이 있는 그 연구소에서 포켓몬을 받고 싶다고. 길거리가 아니라 제발 평범하게 좀 받고 싶다. 자, 가방을 열고 좋아하는 포켓몬을 고르거라. 정말요? 정말요, 박, 마박사님? 나 정말 기뻐서 어, 지금 엄청 이상한 표정이에요. 어, 상상된다. 어이, 가디언 먼저 골라도 괜찮아. 뭐 나는 어른이니까 이럴 때 여유를 보이는 거야. 아, 싹, 아이씨. 나만 갖고 그래. 자, 어, 오케이. 열어봅시다. 이키마스! 오케이. 몬스터볼이다. 안에 포켓몬, 포켓몬이 들어있다. 어, 자, 어떤 포켓몬을 할지 선택하거라. 어린이 포켓몬 모부기. 이 포켓몬을 하겠느냐? 아니요. 꼬마 원숭이 포켓몬 불꽃숭이. 이 포켓몬을 선택하겠느냐? 아니요. 펭귄 포켓몬 팽돌이. 이 포켓몬을 정하겠느냐? 어, 모부기냐? 불꽃숭이냐? 팽돌이냐? 불꽃숭이를 데려가도록 할게요. 네. 왜냐면은 여기에서도 불타입이 그 불타입 포켓몬이 불꽃숭이랑 포니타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왠진 모르겠는데 한 마리 더 추가됐었나? 기억이 안 나요. 빛나 포켓몬 뺏어가죠. 아, 그건 조금 안 될 것 같아서. 불꽃은 솔직히 뭐냐, 갸라도스한테 그 어, 뭐냐, 화염방사 배우게 하면 돼서, 네, 그걸로 딱 그거 하면 되니까. 오케이. 이렇게 마스. 그럼 나는 이 녀석 불꽃송이로 하지. 봐봐. 이, 어? 역시 둘 다 좋은 포켓몬을 선택한 것 같구나. 알겠느냐? 너희들에게 맡긴 포켓몬은 아직 밖에서 세상을 모른다. 그런 의미로는 너희들이랑 닮았을지 모르겠구나. 응, 닮은, 닮은 꼴끼리 잘해보거라. 아, 나 싫어. 얘랑 닮은 꼴이라니. 뭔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잔모래 마을에 있는 나의 연구소에 오면 좋을 게다. 그럼 실례하마. 안녕히 가세요.
박사님 기다려주세요. 실, 실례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뭐냐? 박사님 상냥하시네. 티비에서 보면 엄-, 굉장히 엄하고 무서운 분위기였는데 너 때문에 그렇잖아 임마. 헤헤, 가디언. 우리 둘 다 포켓몬을 받았고 할 것은 하나밖에 없지. 마음 준비됐냐? 아니요. 뭐야, 그런 말 하지마. 에헤, 아이씨, 답정너야. 늘 하고 싶었던 이 대사 드디어 말할 수 있을 때가 왔다. 가디언 포켓몬 승부다. 이키마스. 포켓몬 트레이너 트둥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불꽃숭이 가라. 모부기 펑. 오케이, 다시 돌아왔다. 간다. 승부장. 오케이, 다시 간다. 트둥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불꽃숭이 던지는 모션은 없네. 오케이. 체력이 일 줄어들었지만 남자다. 좋았어. 만족해야 돼. 아, 쳤어. 도망치기. 뭐 이건 뭐야? 좋은 거 한 방 먹은 걸 지가 먼저 쳐놓고. 째려보기. 어쩌 째려봤어. 몸통 박치기. 하, 아프지? 째려봤어. 어쭈. 뭐 어차피 여기에선 제가 이기게 되어 있어요. 항상. 첫 배틀에서 거의 대부분 이기게 되어 있어서. 아직도 설치다. 이제 진짜다. 째려보기. 야, 삼 째려보기는 살짝 위험한데? 아, 사 째려보기. 야, 째려보기만 하네 계속. 오케이, 어쨌든 간에 이겼습니다. 들어. 오케이. 와, 레벨업. 깔끔 데스. 좋아요. 이겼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진다니. 당연히 내가 이기지. 내가 더 강하니까. 후, 집에 돌아가자. 포켓몬 승부로 지친 포켓몬 쉬게 해야 하니까. 바이바이 가디언. 그렇다네요. 오케이, 엄마랑 밥 좀 먹고. 그건 그렇고 무슨 일이니? 저 포켓몬 받음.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지만 너도 뚜둥이도 마법사님 만나서 잘 됐구나. 그렇지 않으면 둘 다 포켓몬 포켓몬에게. 아, 난 그럴 일이 없어요, 어머니. 와, 음메 아직도 하시네. 지금 몇 시인데요? 열 시밖에 안 됐어요? 네. 가디언에 포켓몬을 받았다면 인사를 잘 드리고 오너라. 아, 박사님 연구소는 잔모래 마을에 있었지? 다 포켓몬과 함께라면 풀숲이라도 문제 없잖아? 아이고, 알겠습니다. 맞다, 가디언아, 이거 신고 가거라. 러닝 슈즈를 받았다. 아싸, 드디어 뛸 수 있다. 잔모래 마을에 가는 것 자체가 일종의 모험이잖니? 러닝 슈즈를 신고 가면 먼 곳이라도 눈 깜짝할 사이에 갈 수 있단다. 설명 읽어보셨구나. 비버튼을 눌러봐요. 네, 알겠습니다. 역시 멋지구나. 감사합니다. 엄마가 선물해줌. 아싸. 드디어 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야?
늦잖아. 가디언을 기다리게 하, 가디언을 기다리다가 지쳤잖아. 왜 나한테 나오라고 한 말도 없었으면서. 나 이제부터 마법사님 인사를 갈 거야. 그러다 좋은 생각이 났는데 내 말을 들어봐. 있지, 우리들이 항상 놀던 호수가 있잖아. 거기는 전설 포켓몬이 잠들었던 거 말하잖아. 그래, 우리들 그 포켓몬 잡자. 그렇게 하면 마법사님 너랑 내가 있으면, 아니 니 포, 야 우리 몬스터볼도 없는데 쟤를 잡는다고? 미친. 너 즐거웠어. 내가 선택한 기- 음. 조금 이야기 안 하는데. 네, 어쨌든 루크님 다시 오셔서 반가워요. 네, 루쿠님. 루쿠, 루크래. 발음, 아우, 발음이. 네, 루크님 안녕하세요. 얘한테 말 걸면, 포켓몬 여러가지 기술을 얘한테 계속 말 걸면 이- 다른 얘기 한다고? 그래, 그렇다니까. 너도, 너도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었잖아. 이런, 그러니까 이제부터 트레이너로서 배울 거야, 맞지? 불꽃 들어있는 몬스터를 보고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 저 호수는 틀림없이 환상의 포켓몬 있을 거야. 모두들 그냥 전설이야 라고 말하지만 난 알 수 있어. 진짜 전설의 포켓몬 살긴 하죠. 근데 지금은 없어요. 너 챔피언을 알고 있어? 그렇게 불리는 포- 엄청 강한 포켓몬 트레이너가 있어. 그게 나일 거야, 임마. 나도 언젠가 챔피언이랑 싸울 수 있을 정도로 강해질 거야. 이 녀석과 함께라 반드시 강해지지. 넌 나한테 찌발리게 되어 있어. 이렇게 말 계속 걸면은 계속 이렇게 떠들기만 하지 말고 호수에 가자라고 해요. 어차피 우리 몬스터볼 없어 못 잡는다니까. 저 호수에 도착했다. 자, 우리들 전설 포켓몬 잡는 거야. 괜찮아. 반드시 있다니까. 간판에 써있잖아. 있긴 있어. 근데 우리 몬스터볼이 없다니까? 뭐야? 흐르는 시간, 펼쳐지는 공간. 머지않아 이나 태웅의 것을 만들겠다. 그때까지 이 호수의 깊은 곳에 잠들어 있도록. 전설의 포켓몬이라는 녀석. 실내 진행하겠다. 뭐야? 태웅이죠 저게? 뭐야 방금 지금 그 사람? 자, 가디언 전설의 포켓몬 잡아보자. 캬오. 방금 들었죠? 느낌표 느낌표. 지금 들었어 가디언? 확실히 전설 포켓몬의 웃음소리야. 울음, 울음소리야. 웃음소리래. 저 잡으러 가자. 어라? 우리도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잖아. 이, 있잖아 그 몬스터볼, 몬스터볼 그게 없으면 포켓몬 잡거나 데리고 다닐 수 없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음, 마법사님께 물어보면 맞을 수 있을까? 그거 박사님 말했었잖아. 뭔가 곤란이 있으면 연구소로 오면 된다고. 그렇죠. 네가 먼저 가겠지. 네가 엔피씨인데 임마. 난 한 적도 한다고 한 적도 없는데 지 마음대로 다 정하고 있어. 들어갑니다. 여기 가서 기다려요. 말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쪽으로 달려가, 이쪽에 그 아이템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알 수도 있지만 일단 한번 가볼게요.
쭉 가서 여기였나? 작은 버섯. 야, 진짜 있네. 혹시나 해서 왔는데 진짜 있네. 와우. 내가 이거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 어쨌든 가서 여기 간 다음에 안녕하세요. 포켓몬의 에이치피, 즉 체력이 좋을 때는 집에 들어가서 쉬면 돼. 그렇습니다. 이분이랑 얘기하면 저는 프렌들리 숍의 저, 점원입니다. 포켓몬 체력이 줄면 싸울 힘이 없어집니다. 그럴 때 상처약이 쓰면 좋습니다. 그럼 서비스를 하겠습니다. 상처약 한 개 드리죠. 회복 포켓에 넣어두십시오. 상처약을 손에 넣었다. 따란. 오케이. 아! 상처약 얻자마자 바로 싸우네. 안녕 찌르고. 찌르고. 가라 모부기. 몸통박치기. 아. 몸통박치기. 하. 오케이. 몸통박치기. 아. 몸통박치기. 하. 오케이. 급소 맞았다. 으얼. 오케이. 혹시 오케이. 한 번만 더 하면은 레벨업 하겠다. 달려가고. 안녕하세요. 아, 맞다. 나를 따라와. 박사님 기다리고 계시니까. 네. 봐봐, 여기가 포켓몬 연구소 안에서. 아! 이건 뭐야? 에이, 가디언이었냐? 저 할아버지 무섭다고 해야 하나? 제멋대로야. 뭐 괜찮아, 가디언. 나 간다. 그럼 이만. 어우, 싹 없는 놈. 뭐야? 내 친구는 엄청 그 성급하구나. 내, 아, 저거 친구라고. 뭐 괜찮아. 안으로 들어가자. 네, 저도 들어갑시다. 천천히. 오, 왔느냐? 가디언이었지? 다시 한번 포켓몬 보여다오. 음, 과연 이 포켓몬은 왠지 기뻐하는 것 같아 보이는군. 음, 그 모부기는 너에게 맡기길 잘한 것 같구나. 어떤가 닉네임을 지어보겠느냐? 예, 그럼요. 렉이요? 렉 많이 걸리나요, 지금? 네, 빨리, 빨리 진화란 마음을 담아서 최종 진화 형태인 토대부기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예. 싫은 말이다. 너희들이 포켓몬을 안 가지고 있으면서 부스에 들어가려고 했을 때 무척 놀랐잖아. 저거 아니고 쟤라니까. 무만한. 아니, 나 아니라고. 하지만 지금 다른 걸 놀라게 되었단다. 너의 포켓몬과의 사이에는 이미 유대감이 생겨난 것 같구나. 너희들과 만나서 정말 잘 됐구나. 틀림없이 모부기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겠지. 그러니 그 모부기를 소중히 키우도록 하거라. 내가 다 포켓몬을 소중히 다루는 사람이 다행이야. 그 친구들 때문에 아, 말 못하겠어. 음, 음. 그건 그렇고 본론으로 돌아가자. 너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다. 그 전에 다시 내 소개를 하도록 하지.
나는 마박사라고 한다. 포켓몬의, 포켓몬의 연구를 하고 있지. 우선 신호지방에는 어떠한 포켓몬이 있는지 그 모든 것을 알고 싶구나. 그러려면 포켓몬 도감에 기록해 나갈 필요가 있다. 그런 까닭으로 부탁을 하는 것이다. 이 포켓몬 도감을 부탁할 테니 너는 신호지방에 있는 모든, 이 모든 포켓몬을 보고 오너라. 알겠습니다. 음, 좋은 대답이로다. 포켓몬 도감을 받았다. 그 포켓몬 도감은 내가 만난 포켓몬을 자동적으로 기록하는 하이테크 도구다. 그러니까 너는 다양한 장소로 가서 모든 포켓몬 만나도록 하거라. 왕. 나도 똑같은 것을 가지고 있어. 포켓몬과 함께 이백일 번 들어가고 있어. 어떤 기분이었느냐? 그냥 빠르게 왔는데요. 나는 벌써 태어난 지 육십 년이라, 아, 나이가, 연세가 역시 있으셨구만. 지금도 역시 포켓몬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뛰곤 한다. 알겠느냐? 세상은 매우 많은 포켓몬이 있다. 그, 즉 그만큼 많은 설렘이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지. 이게 시작되는 것이다. 내가 처음으로 썼던 포켓몬은 팽돌이란다. 어쩌면 내가 이백일 번 도로에서 팽돌이를 골랐다면 우리는 같았을 텐데 말이야. 절대 우리는 같은 포켓몬을 고를 수가 없어. 뭐 어쨌든 상관없겠지. 나는 빛나. 나도 포켓몬, 나도 박사님, 박사님에게 부탁을 받아서 도감의 페이지를 채우고 있어. 그러니까 너랑 나랑 같은 거야. 내가 너보다 조금 선배라고 할 수 있겠지. 양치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약식 먹고 왔습니다. 아, 야식 나도 내가 이것저것 가르쳐줄게. 그럼 잘 부탁해, 가디언. 음. 어쨌든 인사 좀 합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빛나의 아빠입니다. 당신을 도우도록 하죠. 아, 잘 부탁해요. 네, 그렇군요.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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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 그렇군요. 갑니다. 가디언! 아이고, 네. 아이고야. 아주 기술머신 이십칠을 손에 넣었다. 오케이. 의대갑기라는 기술이다. 순간 기술을 일단 쓸모 없어진다. 오케이. 옛날에는 기술머신 항상 모으고 다니셔야죠. 와, 박사님 기술머신도 갖고 계셨네? 역시 박사님도 젊은 시절에 포켓몬 승부 같은 걸 하셨을까? 그렇겠지. 있잖아, 가디언아. 내가 이것저것 가르쳐줄게. 포켓몬 트레이너로서도 박사님을 돕고 있, 있는 입장으로서도 내가 선배니까 말이야. 날 따라와. 네, 선배님. 이 빨간 지붕 엘립스 건물이 포켓몬 센터란다. 싸워서 상처를 입은 포켓몬을 건강하게 치료해주는 장소야. 포켓몬 센터는 여러 마을에 있어. 그렇겠죠. 이쪽에 파란 지붕의 건물은 프렌들리 숍이야. 여러 도구를 사거나 팔 수 있는 가게야. 가디언은 포켓몬 트레이너를 막기 시작했으니 살 수 있는 도구가 얼마 없겠지? 전혀 걱정하지 마. 아, 맞다, 가디언아. 박사님을 도와서 포켓몬 도감을 만드는 것을 식구들에게 얘기하지 않아도 되겠니? 어머니밖에 없는데요. 식구들이라고 하긴. 오케이. 왜 가는 이유도 있고 말해두기 좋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선배님 가시는 길 다 보고 그래야 이동할 수 있어요.
센터 가서 안녕하세요. 회복하러 왔어요. 오케이. 하이요 할 거야. 다 왔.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 나왔음. 어, 선날 가디언. 너도 포켓몬 건강하게 지냈니? 온지 얼마 안 됐는데요? 밥 다 먹었, 다, 밥 다 됐으니까 조금 쉬고 가도록 하렴. 아싸, 밥. 무슨 일 가디언아? 저 이런 일을 그렇구나. 박사님 부탁, 그런 굉장한 일을 부탁받았구나. 좋아, 열심히 해보거라. 엄마가 응원해줄 테니까. 아, 어이구 어머니 감사합니다. 맞다 가디언아, 좋은 것이 있으니까 가지고 가렴. 몸노트를 손에 넣었다. 아싸. 뭐 생각날 거야. 그냥 뭐 모험여행도 떠나고 또 혼자가 아니라 포켓몬이랑 함께잖니? 엄마 대신 가고 싶을 정도구나. 엄마도 포켓몬 트레이너였었죠, 정확히는. 무슨 소리 하고 있니? 가디언아, 엄마 괜찮으니까 방금 영향 즐기라. 하지만 가끔 돌아오면 좋겠네. 내가 어떤 포켓몬을 잡았는지 엄마도 알고 싶으니까. 트둥이 엄마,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여기에 우리 트둥이 왔나요? 아니요. 엥, 안 왔는데? 그런가요? 벌써 갔나 보네. 큰일이네. 그의 모험을 떠, 그의 모험을 떠날 테니까! 뭐 나루토야? 라고만 이야기하고서 뛰쳐나가 버렸어요. 그 애가 좀 성급하고 고집이 세거든요. 이것만, 그래서 이것만 전해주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가디언이가 전해줄 테니까요. 그치, 가디언아? 그럼요. 그래? 그럼 부탁을 해도 되겠니? 가디언아, 그럼 이거 트둥이한테 전해줘. 저희 물건을 손에 넣었다. 오케이. 가디언아, 잘 다녀오라. 모험 여행, 모험 여행 즐겁게 하고 와. 그러니까 아마 구축 푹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럼 트둥이 부탁할게. 안녕히 가세요. 갈게요, 엄마.